내년 봄부터 후쿠시마 원전사고 오염수를 바다로 방출하는 것을 목표로 한 일본의 준비 작업이 본 궤도에 올랐으나 한국에서는 바다로 흘러들 방사성 물질의 영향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협조 부족에 한국의 준비 부족까지 더해져 영향 파악에 필수적인 오염 확산 모델 분석조차 이뤄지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일본 원자력규제위원회는 지난달 십팔 일 도쿄전력의 후쿠시마 원전사고 오염수 해양 방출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원자력규제위는 국민 의견을 듣는 절차를 밟아 이르면 다음 달 중 방출을 위한 실시 계획을 정식 인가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되면 도쿄전력은 관할 지방자치단체 동의만 받으면 방출에 필요한 설비 공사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은 일 년여 전인 지난해 사월 십삼 일 일본 정부 각료회의에서 공식 결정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에 함유된 방사성 핵종 대부분을 배출 기준치 이내로 처리하고 처리가 안 되는 삼중수소는 바닷물로 희석해 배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 경우 바다로 들어가는 삼중수소 총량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민들을 중심으로 오염수의 국내 유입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으나 상반된 정보가 뒤섞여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한 측에서는 오염수 방출이 인류 역사상 최악의 해양 방사능 오염이 돼 국민들이 암과 유전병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된다고 주장하고, 다른 측에서는 일본이 오염수를 다시 정화하지 않고 방류해도 국내 영향은 무시할 만한 수준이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오염수 해양 방출이 국내 환경에 끼칠 영향을 예측해보는 것은 이런 논란 속에서 오염수 문제에 대한 합리적인 대응 방안을 찾기 위한 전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해양수산부, 원자력안전위원회 등도 일본 정부의 해양 방출 결정 직후 해양 확산 평가 모델을 통해 우리 환경과 국민 건강에 영향이 없는지 철저하게 분석하고 검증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하지만 그 후 일 년여가 지났지만 모델 분석은 시작도 하지 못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확산 모델링 분석 주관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관계자는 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 중인 모델을 고도화하는 작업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일본의 데이터도 받아야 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컴퓨터 모델링 분석에 필요한 해양 방출 예정, 방사성 핵종의 농도와 방출량, 방출 기간 등에 대한 구체적 정보를 일본이 제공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현재 성능 향상 과정에 있는 해양 확산 평가 모델은 관련 기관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 직후부터 구축 작업에 들어가 이천십칠 년에 일단 개발이 완료됐습니다. 따라서 일단 일본 쪽 자료만 제공되면 돌려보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는 아닌 셈입니다. 원자력연구원 관계자는 시뮬레이션에 관한 기본 입력 자료를 받은 게 없기 때문에 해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정부는 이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 부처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한일 국장급 화상회의에서도 자료 제공 문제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일본 쪽으로부터 속 시원한 답을 얻지 못했는데요.
과기정통부 관계자는 오염수 내에 존재하는 모든 핵종의 농도와 같은 구체적 정보를 요청한 데 대해 자기들도 조사를 해야 된다. 확보가 되면 투명하게 공개하겠다고 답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환경단체들은 한국과 일본 정부 양쪽을 함께 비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장마리 그린피스 캠페이너는 한국 정부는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국민 대다수가 후쿠시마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강력히 반대해오고 있는데도 이렇다 할 직접적인 대응책을 마련하지 않고 있다. 또 일본은 방사선 영향평가 보고서에서 방사능 농도, 환경 및 인체에 미치는 영향 등 핵심적인 내용을 누락하는 등 오염수에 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은 오염수 방류 계획의 점검을 위해 일본을 방문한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정화 처리를 거친 물을 저장하는 시설과 삼중수소를 제외한 오염수 내 대부분의 방사능 물질을 제거하는 고성능 액화 처리 체계를 둘러봤는데요. 이어 방류 준비 절차 등과 관련해 일의 진척 수준에 매우 깊은 인상을 받았다며 자신이 당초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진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지역 어업인과 외국에서 오염수 해양 방출에 반대하는 데 대해서는 우려를 잘 파악하고 있다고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반 대중들에게 신뢰를 얻기 위한 유일한 방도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해 전적으로 공개하는 것이라며 어떤 사안도 숨겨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발언대로라면 일본의 방류 계획이 현재로선 흠잡을 데가 없고 안전하다고 말한 것과 다름없는데요. 주변국은 물론 대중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지속적인 정보 공개를 할 것이라고 했으나 현재까지도 뚜렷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은 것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의 장이 직접 방문해 점검하고 진전 상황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면 분명 그에 따른 결과물이 있어야 하는 게 상식적으로는 맞습니다. 방류에 따른 문제에 대한 안전성을 뒷받침할 만한 근거가 아직 마련되지 않아서 보고하지 않았다고 해도 이 또한 사실 설득력이 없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그들이 모든 정보의 공개를 하는 것을 지키지 않은 셈인 것이죠. 결국은 방류의 안전성의 검증이 아닌 방류를 위한 시설 점검과 같습니다. 정말로 방문 목적이 시설 점검뿐이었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계획 자체의 안전성 검증도 고려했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가 정말로 주변국의 인정을 받아내고자 할 의향이 있었다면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이 주장했던 정보 공개가 현재까지도 원활히 이뤄지지 않았으니 일본에서 찬성 측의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원자력 기구의 대표인 그가 칭찬까지 했으니 안전성은 당연히 보장돼 있다고 간주해 막연히 그가 안전하다고 밝혔는데 왜 반대하느냐와 같은 이런 주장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한 방류 계획을 실행한 지 꽤 시간이 흘렀음에도 방류에 치명적으로 작용할 문제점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그들이 근거로 내세우는 점입니다.
본인들이 스스로 판단했을 때도 문제가 없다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도 말이죠. 성급한 일반화일 수도 있겠으나 일본의 계획은 이상할 정도로 막힘없이 진행되는 반면 반대 측은 아무런 정보를 받지 못한 채 초조함만 남아있으니 결국은 그들이 의도적으로 시간만 끌고 있다고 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의 당시 방문은 도쿄전력의 계획을 일 차 승인한 것에 대한 확인뿐 그가 다시 직접 일본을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도 지금과 같은 발언만 반복한다면 일본은 물론 국제원자력기구까지 세계를 상대로 중범죄를 저질렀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소식을 전하는 월드리뷰는 계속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